5분 구원의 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영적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옛뱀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너희 아비 마귀의 자녀 영적 문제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종노릇하며 살았습니다. 우상숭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되었습니다. 각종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육신 문제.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이 모든 문제는 영적 유산이 되어서 후대에게 대물림됩니다. 인간은 여기에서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종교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어려움이 생깁니다. 철학을 하였습니다. 헛된 속임수요 초등학문입니다. 선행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인간은 인간의 문제를 선행으로도 철학으로도 종교로도 인간의 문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성육신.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은 그리스도 일을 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참 제사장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한 가지만 요구하셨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마음으로 믿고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언제 영접을 해야 됩니까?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지금 영접해야 합니다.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고 마귀에게 종노릇하며 살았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 자녀로 축복하시고 그리스도이신 성령으로 나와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영접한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기도 응답받습니다. 주의 이름이면 마귀도 떠나갑니다. 천사의 도움을 받고 보호를 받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이제부터 남은 인생은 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확신하세요. 그때 사단이 떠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세요. 믿음이 자랍니다. 예배의 축복을 누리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전도 때문입니다. 복음을 듣기 원하는 사람을 초청해 오세요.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이 구원의 길을 그릴 때에 흑암이 무너집니다. 지역의 흑암이 떠나갑니다. 영생주기로 작정된 자를 만나는 만남의 축복이 있습니다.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